제약과 바이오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첫 관문이라 할 수 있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시판 허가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에이치엘비 자회사가 미국 식품의약국의 항암제 신약 시판 허가를 위한 준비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양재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삼 년 엘지화학의 퀴놀린계 항생제 팩티브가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으로는 처음으로 미국 식품의약국 시판허가 물꼬를 텄습니다. 이후 팩티브를 포함해 열여섯 개의 국산 의약품이 미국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오리지널 신약으로 미국 시장에 진출한 사례는 엘지화학 팩티브와 동아에스티 시벡스트로, 에스케이케미칼 앱스틸라, 에스케이바이오 수노시 등 단 네 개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에이치엘비의 자회사인 엘에스케이바이오파마가 국내 기업으로는 처음 미국 식품의약국의 항암제 시판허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엘에스케이바이오파마는 최근 미국 에프디에이에 리보세라닙의 신약 허가를 위한 사전 미팅 신청을 완료했습니다.
Pre-엔디에이 미팅 날짜는 시월 중순으로 신청하였고 에프디에이의 확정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엔디에이를 통해 시판 허가를 받는다면 리보세라닙은 국내 최초 에프디에이 허가 항암 신약이 될 것입니다.
리보세라닙은 글로벌 표적항암제 시장의 대세인 신생혈관 생성 억제제로 위암 치료를 타깃으로 하고 있습니다. 리보세라닙과 같은 혈관 내피 성장인자 수용체를 타깃으로 하는 블록버스터 의약품은 릴리의 사이람자와 화이자의 수텐트, 바이엘의 넥사바, 에자이의 렌비바 등이 있습니다.
항암제를 쓰게 되면은 어, 대부분의 경우가 좀 이렇게 낫다가 이 recurrence의 대부분이 사실은 사실은 그 내성에 의해서 보통 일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항암제가 투여되는 아주 굉장히 적대적인 환경 내에서는 어떠한 그 이 그 돌연변이 일으킨 암세포는 살아남습니다.
또 리보세라닙은 비정상적인 암혈관의 정상화를 통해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며 일 세대 항암제인 세포독성 항암제의 약제 내성을 극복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암세포가 재발하는 데를 막아줄 수 있는 항암제고요. 어, 사실 암이 외과적인 방법으로 처리하고 난 다음에 사실 재발을 방지하는 데 있어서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 항암제인 도세탁셀, 파크리탁셀은 암세포 자체를 공격하지만 리보세라닙은 암세포의 혈관 생성을 억제하므로 기존 약물과 다른 치료 기전으로 내성을 극복합니다. 리보세라닙은 항암제를 암세포 밖으로 방출시키는 피당 단백질의 활성을 억제시켜 기존 항암제의 효과를 향상시킵니다.
글로벌 위암 치료제 시장은 도세탁솔과 파크리탁셀 등 일 세대 항암제와 허셉틴, 사이람자 등 이 세대 항암제가 혼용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엘에스케이바이오파마가 본격적으로 리보세라닙 연구개발에 착수한 지 십이 년.
글로벌 신약을 겨냥한 국내 기업의 첫 항암 신약이 탄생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경제티비 양재준입니다.